떨어뜨리려면 떨어뜨려 봐라 라는 심정으로
다 나를 좋아하게 될 거다.
딱 봐도 이제 저희 뭐, 아, 면접 보러 오셨냐고.
너무 다른 걸 얘기한 거지.
그치? 필기 합격자 발표가 월요일이었는데 면접이 그 다음 주 목요일이었어요. 그래서 얼마 없었죠. 면접 준비 학원이 있다는 걸 듣고 거기로 갔죠.
선배들한테 어떻게 면접 준비해야 될지 물어봤었거든요.
근데 처음에 물어봤던 선배는 면접 학원을 가라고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다른 선배한테 또 물어보니까 아, 절대 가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면접 학원에서 알려주는 답이나 팁 같은 거를 취할 거는 취하고 자신의 소신껏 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음,
합격하고 한 이 주일?
일, 이 주 정도밖에 기간이 없었어요.
네.
준비할 수 있는 기간이 짧아서 카페에 막 이제 글을 올리면서 혹시 면접 스터디 같이 할 사람 있냐 뭐 이런 거 물어보고 이제 마음 맞는 사람들, 시간 맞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이제 모의 면접 좀 하면서 준비를 했어요.
같이 했습니다.
네 명?
네 명이서 같이 했는데 지금 같이 회사를 다니고 있는 사람들은 세 명입니다. 어?
그분도 나중에 붙었어.
합격하셨어?
어, 다, 다 붙은 거죠.
압박 면접을 많이 위주로 많이 준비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당황하지 않고 대답하는 스킬?
면접을 이제 여기서 본 게 처음이었기 때문에 되게 긴장을 많이 했어요. 그때 이제 면접 메이크업 이런 게 이제 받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머리도 올백으로 하고 막 화장도 이렇게 막 단정해 보이는 화장으로 하고 정장도 되게 단정하게 입고 막상 이제 시험 보러 와 보니까 그런 메이크업 하고 있는 사람 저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어. 저는 회색 양복 은갈치를 입고 와가지고 네.
아직도 놀림받아요. 은갈치 정장 입고 왔었다고.
저는 딱 그냥 면접 복장으로 갔죠.
<clears throat>
머리도 이렇게 올리고 치마 입고 구두 신고 딱 그, 딱, 어, 딱 그 면접 복장.
음, 와이셔츠 흰색. 저도 면접 복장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았었는데 저는 그냥 바지 입고
맞아. 그게 전혀 상관없는 것 같아요. 튀진 않게 하고.
네.
<laughs> 저는 적응을 잘한다고. 비전공자라서 안 좋게 볼까 봐? 그러면은 저는 그래도 어디서나 잘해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면접에서 저도 느꼈던 게 확실히 차별은 확실히 없었고 자기소개 아니면은 지원 동기 둘 중에 하나 물어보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저는 좀 이름이 특이해서 이름 가지고 먼저 얘기를 했고
평소에 먹었나? 안 먹었던 것 같고 다 나를 좋아하게 될 거다 이러면서 그냥 그렇게 마인드 컨트롤을 했죠.
저도 안 먹었어요. 어,
고기압과 저기압을 유치원 초등학생들한테 어떻게 설명할 거냐 질문하셨는데
해수대에다 물을 떠놓고 물이 찰랑거리는 거 보면서 이 물이 높이가 높은 거는 고기압이고 낮은 건 저기압이다라고 이렇게.
그때 한참 이제 이세돌 알파고 그 대결이 있을 때였는데 알파고 이제 인공지능을 기상청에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을 것이냐 이렇게 물어봤었어요.
온도계가 없을 때 어떻게 온도를 잴 거냐 이 질문을 하셔가지고
음.
진짜 그냥 느낌으로 그냥 옷을 뭐 긴팔 입고 있을 때 춥다, 뭐 반팔 입었을 때 덥다, 약간 이런 그냥 느낌으로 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뭐.
제대로 답변한지는 모르겠어요. 나갈 때 문 옆에 온도계가 있었어요. 그거를 뭐 보고 들어가시면 <laughs> 도움이 <laughs> 조금은 되지 않을까.
저는 한 육십, 칠십 퍼센트는 분위기가 괜찮았던 것 같았어요.
음,
느낌은 조금 왔습니다. 각이 보였습니다.
면접 보고 나왔을 때 좀 마음은 편했어요.
지금 기상청은 유연근무 같은 거는 되게 조금 자유롭게 쓰는 편인데 정말 좋죠.
분위기는 좋죠.
어, 저도 되게 분위기는 엄청
기상청 직원분들, 사람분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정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회사다라고 느꼈고, 국민들의 생활에 밀접하게 매일매일 이렇게 예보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많이 좋은 경험이라고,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이천십구 년에 그 영국 기상청을 다녀올 기회가 있었어요. 교육 파견으로 해서 그때 다녀왔는데 되게 좋았던 기회이기도 했고요.
일단 근무지가 많으면은 많이 돌아다녀야 된다는 단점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 지역의 기상적 특색 이런 걸 또 경험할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그렇게 생각하면은 장점이라고도 생각합니다.
음.
배를 탈 수도 있고 비행기를 탈 수도 있고. 공부할 때 항상 막막했는데 책을 보면서 아, 내가 지금 책을 보고 있는 일 분, 이 분, 이 오 분, 십 분 이 시간이 점점 더 합격에 가까워지는 길이다라고 생각해서 멘탈을 다잡으면서 공부했었거든요.
꾸준히 공부하다 보면 이렇게 인터뷰까지 <laughs> 하고 있는 <laughs> 날이 오네요. 네, 열심히 하시면은 꼭 좋은 결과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힘드시겠지만 좋은 생각만 하시고 기상청에 오고 싶은 그 생각만 계속 하시면은 언젠가 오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그랬거든요. 언젠간 내가 저기 꼭 간다.
기다리고 있겠다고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laughs>
정보가 많이 없는 게 가장 힘든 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기상청 학점은행제도 있고 기상청 유튜브에도 <laughs> 교육적인 영상 많이 올라와져 있으니까 그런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예보실에서도 제일 많이 하는 말이 항상 최신의 기상 정보를 확인하라는 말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합격을 했는데 그때 호우특보의 기준이 바뀌었었어요.
음.
근데 그거를 면접 질문에서 물어보셔가지고 관심이 있다면 항상 찾아보고 이런 노력을 기울이시는 게 면접이나 필기시험 그리고 합격 후에 공직생활 하는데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기상청으로 오세요!
기상청으로 오세요.
여러분, 화이팅!
파이팅!
<laughs>